소니 FX30 완벽 분석 영상입니다. 커블체어, 시그마 렌즈 등 에프엑스 삼십의 모든 것을 다룹니다. 소니와 함께하는 에프엑스 삼십의 매력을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소니 FX30 시네마라인 풀프레임 캠코더로 영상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보세요. 뛰어난 성능과 섬세한 표현력으로 당신의 창의력을 마음껏 펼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훌륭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소니 FX30 풀프레임 캠코더와 십팔에서 백오 밀리미터 렌즈가 환상적인 조합으로 당신의 영상 제작을 지원합니다. 선명하고 아름다운 영상을 담아낼 수 있는 기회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소니 FX3, FX30 카메라를 위한 퀵릴리즈 어드밴스 케이지 키트가 당신의 촬영을 더욱 안정적이고 편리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견고한 디자인으로 카메라를 안전하게 보호하며 다양한 액세서리 장착을 지원하여 창의적인 촬영을 가능하게 합니다. 지금 바로 이 놀라운 제품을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소니 FX3, FX30 케이지를 위한 퓨전리그 확장 모듈. 견고한 케이지에 장착하여 촬영의 편의성을 높여보세요. 십사만 오천백구십 원으로 더욱 향상된 촬영 환경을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소니 E 마운트 카메라를 위한 시그마 C 십팔에서 오십 밀리미터 F 이 점 팔 DC DN 렌즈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십사 퍼센트 할인된 육십사만 팔천 원의 뛰어난 화질과 휴대성을 경험하세요. FX30 사용자.